웨슬리 같은 경우에는 저야 워낙 격하게 쓰니까.
버리면 안 돼요.
저도 버리고 싶은데, 아니 저도 버리고 싶은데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아, 왜 내가 이걸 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은 다른 사람이 하면 안 돼서 라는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니 카이나 잠깐만요.
이거 블랙준호님도 있거든요.
저 들어갈게요. 이게 누군가.
아니,
아니 이게 누군가.
아니 이게 누군가.
아니 아니
아, 시끄러워지네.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야
<laughs>
뽕캐 닌자 하는 놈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똥캐 다 야, 공공기야.
똥개 닌자.
내가 어제 그 사이퍼즈 페스티벌 오랜만에 유튜브에 있길래 봤거든. 아, 네가 나오더라고.
닥쳐.
<laughs> 아니 네가 나오더라고.
닥쳐. 닥쳐라. 닥쳐라.
아니 왜?
닥쳐라.
아, 역시 딜러 장인분들이라고요.
아니 안 입었어?
그러네. 기가 막히게 딜을 내시네. 빨리 파티 초대 좀 해주세요.
야, 아 담배 아, 나,
아, 패치 받고 있다고요. <laughs> 기다리세요.
아니, 아까부터 깔아놓으셨어야지 뭐 하는 거예요.
또 카지? 또, 에이, 아까운 시간이 버려지고 있잖아요. 또 카시죠?
아까운 시간이 버려지고 있잖아요.
<laughs> 이 녀석이.
카인 평타 영국 쿨감링 끼고 패스티 끼고 별 달고 쏘면 얼마나 빨라지냐고요? 아무것도 안 봤습니다. 뭐요?
그거 뭐냐, 레어링인가 거기에 그 공속 올라가는 거였잖아요.
그거 아직도 안 고쳐졌어요, 그거. <laughs>
아, 안 고쳤어요? 그거 본인 가서 얘기하지 않았어요?
예, 했는데 피스톨 디바이스는 고쳐졌는데 크로스링이 안 고쳐졌어요. 이거 아직도 쿨 타임 감소예요, 이거. 피스톨 디바이스가 공속이었는데요.
이 정도.
적용된다고 말하면서 고쳤어요. 근데 적용이 안 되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실적용이 안 돼, 그러니까 적용이 되고 있는 상태래요. 근데 실적용은 안 됐던 거죠.
패치 끝나서 지금 들어왔는데.
아 왔습니다.
왔다.
야, 뭐냐?
아, 됐어요. 빨리 파티 초대하세요.
컵라면
<laughs>
<laughs>
아.
야, 웨슬리야.
그래?
아이, 그걸 맞아요? 요새 누가 7회 같은 거 맞아요.
와, 저 그만 쏘래.
아,
그러니까 색깔이 왜 이렇게 진하죠?
모니터가 망가지셨네.
이거 여러분들은 괜찮?
에베베베베베
아, 뭐람?
아니 살려.
뭐야, 뭔데 이거? <laughs>
저 위에 있는 걸 싹 끌고 오네.
와.
벨저의 사기죠.
와.
하향 좀. 고래님 립
예?
어떤 거요?
좀 그만 드세요, 제발.
아니 이거 아니, 뭔 소리세요?
아, 내 레벨이 제이가 더 높아.
아, 원래 제이하면 이렇게 돼.
아, 좀 그만 드시라고요, 킬 좀. <laughs> 아, 뭐 다 뺏어 드시네.
아니 <laughs> 본인이 딜을 잘하시는가요?
이거 뭐 먹으라는 거예요, 저는.
본인이 성실껏 드셔야죠.
아, 전진 4명 눕혔다. 뭐 하세요, 전진 4명 눕혔는데. <laughs>
레벨 하나가 둘.
야, 들어가 볼까? 내가 드론 해줄게. 드론 해줄 테니까 갖고 가면 들어가.
아, 뭔 내기야, 이씨. 드론 렉 걸리잖아요. 쓰지 마세요, 그거.
아, 지뢰 밟았어.
아, 요즘 누가 지뢰를 밟아요.
아, 지뢰 밟았어.
<laughs>
야, 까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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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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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완전 대박. <laughs>
슬리님 뭐 하세요?
아, 슬림님 뭐
<laughs>
아, 뭐람.
하세요? 네, 분명 같이 맞았는데.
남 좋은 일만 했네, 이거. <laughs> 아이, 고래님 립 다 먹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킬이랑.
네, 슬리가 레벨링
킬 다 뺏어 먹고 그냥 탱커의 본분은 나 몰라라고.
보면 살아 계셨습니까? 무슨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지금
전 뒤에서 두들겨 맞고 있을 때. 아니, 고래님 뭐 15kill이나 하고서는 저보다 딜량이 낮으면 어떡해요.
내 딜 1등이네. 아.
뭐 다 뺏어 먹었단 소리 아니야, 이거.
탱커잖아요. 탱커잖아요.
저 막타야, 막타. 아, 뭐야, 누가 트와일라이트 복귀했어.
막타.
아, 제가 그랬습니다.
맞아. 어떤 누구야?
<laughs> 죄송합니다.
범인, 범인.
제가 뉴비여가지고.
나 아니야. 난 아니야.
야, 오랜만에 다이무스 한번 꺼내라.
아니 근데 일반전에서 다이무스하면 무조건 지더라고요.
Good. <laughs> 갑시다. <laughs> 이게 되는 일과 안 되는 일이 있어요.
<laughs> 왜냐면
<laughs> 이게 안 되는
이게
그런 것도 맞지.
일은 죽어도 안 되더라고요.
일반전에서 별 다이무스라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이, 그런 걸로 말고요. 장작이라도 있잖아요, 그거는. <laughs> 다이무스 같은 그런 것보다 이제 클리브 같은 저런 게 이제 별을 달아야.
그렇군요. 뭐야, 우리 팀의 파괴한 규톤이야. <laughs> 뭐야 이거?
파괴왕인데요. <laughs> 적팀 다 파괴해버리겠는걸?
뭐냐?
게임을 할 때마다 제대로 된 게 없어.
응, 처음.
<laughs>
뭐야, 무슨 소리세요?
여기.
전판에 난 되게 잘했는데.
제가 안 됐는데요.
강하다.
사이퍼즈가 같은 팀에 있어도 개인 편차치가 좀 커서.
난 되게 잘 됐다고 생각했는데. 야, 너
다이무스 왜 이렇게 빨라? <laughs> 빗자루머리 장난 아니네 저거.
2번 먹었으니까.
아, 그래요?
2번 먹었으니까.
그거 뭐하러 먹는 거예요 그거?
요즘도 립 먹으려고 이소키스 반다고?
<laughs>
적팀 누구임? 사람. <laughs>
무슨 드립을 그렇게 쳐요. <laughs> 아저씨도 아니고.
아, 잠깐만, 살려주세요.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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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씨, 평소 왜 이렇게 약해? 40씩도.
와줄만 할 것 같은데, 님들아? 뭐야, 컴자네트야?
렉.
렉.
렉, 렉.
아, 렉. 아, 누가 자꾸 킬 뺏어 먹어요 이거.
어?
<laughs>
튕겼네. 파티원이라 적으로 매칭시켜준대. <laughs> 뭔 소리야 이게.
아, 여기 원래 여기에 있었어야 할?
이소희랑 파티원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이런 일도 있네.
타라, 타라가, 아.
아, 솔직히 노리는 거죠 이거.
감사합니다. 야, 뒤에 애들 간다.
<laughs>
뻥.
야, 4댐프, 4댐프, 다, 4댐프, 4댐프.
아,
4댐프.
야, 장작으로 다 먹었다.
뭐야?
내 거다.
나 안 해, 이씨. 나 안 해, 이씨.
저 저격하느라 못
야, 미친.
야, 붕어야.
봤어요. 아. <laughs>
와.
야,
장작으로 다 먹은 거 너무 소름이네.
소름.
그래서 내가 장작이야.
<laughs> 소름이래.
없어.
오,
야, 죽어!
왜 이렇게 세요? <laughs> 말도 안 되네.
왜 이렇게 미친 거 아니야?
아, 야, 아.
<laughs> 딜 64킬 뭐람.
6만, 6만, 6만. 아, 너 너무 재밌다.
이거 진짜 클리브 해도 될 각이다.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다.
아, 그래서
에이, 솔직히 카인 이번 판 한 거 한 개도 없었잖아요. 가만히 서 있기만 했지.
에?
별든 클리브가 훨씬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죠. 클립을 하시겠.
땅크들이 이렇게 짱짱하면 이게 질 수가 없어요.
아, 이겼네.
오늘은 고라제와 호타루님이라고요? <laughs> 블랙존은 이름도 없네요 그냥. <laughs>
물주 메인탱, 나 딜탱, 선장님 치자기제라고요? <laughs>
영덕대기도 저한테 오고 이것도 저한테 오고 저것도 저한테 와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요.
영덕대기는 뭐야?
제키엘이요.
아, <laughs> 사도강님, 야, 구석에 유두개 만들어 드렸거든요.
힘든데?
이번은 제가 못 만들어 드리고요.
아, 안 되겠다.
아, 무슨 커버가 이래.
야, 뭐 우리 둘 어디, 우리 애들 어디 갔냐? 뭐야, 다 어디 갔냐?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아니, 뭘 이렇게 많이 맞은 거야 나는.
지겠는데?
에이, 안 져요 이거.
띠용.
이거 레벨 우리 조금만 올라가면은 우리 또 이 딜탱들 <laughs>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지겠네요.
아, 근데 딜러가 너무 생각이 없어.
여기서
저거 봐.
<laughs> 지겠네요. <laughs> 가자마자 그냥 해골인데요.
생각이 없어.
네메시스도 저한테 날라왔고, 묵시록도 저한테 날라왔고, 빅터 궁도 저한테 날라왔고.
그러면 좀 천천히 들어오세요.
<laughs>
좀 빠졌다가 좀 천천히.
아니, 내가 먼저 띄워드리고 시작했거든? 내가 디아나 띄우고 시작했는데, 묵시록이 바로 날아가더라고.
네. 근데 묵시록 날아오더니 예, 이것저것 다.
묵시록 끝나자마자 바로 네메시스까지 들어갔어.
<laughs> 네메시스는 제가 잡기로 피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빅터 궁 날아오더라고요. 죽었어요.
어그로를 한 몸에 받, 야, 물었다. 빅터 물었다.
오, 빅터 이거 던졌는데요?
아, 근데 약간 그림이 좀 이상한데.
이게 아니지.
아,
안 맞았어요.
또 맞았어요.
아, 씨, 미치겠네 정말. <laughs>
한 명이 딜러를 해야겠다. 내가 딜 1등이야.
그러게요.
아, 내가 딜
아, 뭐야.
야야야, 아니, 내 생각해봤는데 우리 한 명 딜러 아니었냐?
1등이야.
<laughs>
아, 아니야. 우리 3탱이었잖아.
그래?
<laughs> 3탱.
우리 3탱이었잖아.
3탱. 3탱, 3탱. 그럼요.
제게도 땄다. 잠깐만, 이거 한번 비비겠는데?
뭘 비벼. 저기 바람돌이 둘 다 날라가고 휘용휘용 하면 게임 터지겠구만.
군요.
그래, 일반전에서.
이거, 야, 근데 이거 약간 느낌 오지 않냐? 다음 투르반타 잘하고 있는데 바람돌이 둘이 슝 하고 와가지고 여기에 꽂을 것 같은데?
그리고 한타도 지는 거죠.
야,
<laughs> 우리 까미오가 죽었는데 없는데 이제.
안 돼. 아니, 근데 괜찮아. 궁 두 개 없잖아.
괜찮아, 괜찮아.
상대 궁 두 개 없어. 허리케인 캐냈다. 내가 빅터 보고 있을게. 나 빅터 본다.
야, 마틴 컷, 마틴 컷.
오케이. 있네? 허리케인? 괜찮아, 이거 아니야. 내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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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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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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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laughs> 아, 이겼다!
이겼다!
<laughs> 이겼네.
아, 예.
야, 나 오른.
에, 저 그래도 좀 넣네요. 그죠?
그러게요.
그러게요.
별단 거치고는 좀 했네. <laughs> 아, 이거 주사위 한 판 하면 계속 생기나?
아, 맞아, 나왔다.
이거 최대 있어요.
주사위가 뭔데요?
최대 개수. 마블, 마블,
이건가?
아, 진짜요?
마블, 마블.
계속 돌려야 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 누르면 하는구나.
아, 하루에 몇 개씩 얻을 수 있는지.
하루에 얻을 수, 저희 25개 이미 다 깠어요.
완전 삽창이시잖아. <laughs>
불준어, 블랙준어, 뭐 캐리 장인이냐고요?
빨간 거 있어요.
삭제됐다고.
빨간 거.
너 장인 뭐였다?
못 봤지.
직스였나? 직스 장인이었나?
<laughs> 갈 때까지 갔구나, 진짜 오타루도.
직스장인.
아.
어? 도르, 그 뒤에 루드빅 와요. 루드빅 와요. 루드빅 와요.
내가 막았어.
클레어 와요. 까미유 와요.
야, 살려줘! 평평평. 아니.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갈게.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아씨, 루드빅 너무 세네요.
잠깐만, 나.
아, 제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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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에이, 뭐람.
야, 야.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아! 와! 오! <laughs> 아.
아!
<laughs> 에이, 다들 잘하시네.
예.
시원하.
<laughs>
아유.
예. 뭐야, 나 딜 많이 넣었네 생각보다.
그러게. 왜 이렇게 많이 넣었니?
하하, 그 중에 6%는 제 딜인 거 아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그쵸, 딜 지분.
딜 지분 나눠드립니다.
론트코인 떡상 하는구만.
거기 싸워도 됐을 것 같은데.
내가 클리브가 너 못 믿었어.
<laughs> 잘하셨습니다. 현명한 판단이었어요.
일어나면은 바로 suplex 받고 <laughs> 날아갈 것 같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안 될 것 같더라.
야, 깡스플렉스 맞고 아마 배달됐을 겁니다.
까까.
그냥 으어 소리와 같이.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아, 살려주세요.
나 클레어 보고 있을게.
그 와중에 론 날아올라가지고 에바공 피했다고요?
아, 봐야지.
아, 편안하다.
아니, 선장님 왜 이렇게 클리브 자신감 없어서 옛날에 답해주기.
지금이야 뭐 할 게 없잖아요.
카인 뺏겼다.
<laughs> 딱히 안 해도 상관없잖아요. 그리고 피하는데 좀 힘들어가지고.
뭐 할까?
<laughs> 와,
루이스 여기
야야야야야.
죽겠는데요?
있는데?
<laughs>
루이스 여기 있는데?
가시겠는데?
루이스 굴러가 간다. 아니야, 내가 살려줄게.
와, <laughs> 콤보 콤보. <laughs> 이야.
야, 내가 밀어볼까? 어,
뭐야, 얘 뭐
와.
뭐야?
미쳤나봐. 왜 저래?
별술 뭐야 방금?
와, 영호님.
근데 그거 있잖아요. 저거 <laughs> 당하는 거 많이 봤어요. <laughs> 네, 저거 당해요.
아, 저걸 당해요? 아, 진짜?
저걸 당해요?
예. 오.
아, 이건 또 뭐냐?
와, 이게 지뢰가 안 터지네. <laughs>
이짜리.
저희 대전 기록 와.
그런가요?
오, 저도 승리를 도배했어요. <laughs> 이럴 수가.
나는
그래서 여기서 비연폭으로 딱 올라가고 여기서 촉, 촉. 정말 의미 없다.
뭐하냐?
어?
<laughs> 그게 뭐예요?
<laughs>
<laughs>
어?
<laughs> 진짜, 진짜, 이제 이런 말 진짜 미안해. 지랄을 하는구나, <laughs> 진짜.
아, 왜?
아니, 원래 작은 것을 즐기라고 했습니다. 저런 것을 즐겨야죠.
아, 원슈야. 이걸.
이걸 조금.
양심을 저 세상 끝까지 버렸네요.
아, 레벨이 왜 그래요?
원래? 그러네.
아, 맞아.
아, 그래.
종군 기자지?
취재하느라 바쁘다고.
저는 구경만 하면 된다고요.
40거리밖에 안 되겠군.
제 어시스트를 보세요. 많이 구경했습니다.
아니, 그거
서포터잖아요. <laughs> 서포터잖아요.
별로 하시는 거잖아요, 그거.
16K.
맞아.
<laughs> 저 16K 넣었는데 그냥 뒤에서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16K면 이 마영전 공제방 기가 막히게 뚫는데.
뭐냐. 아이고.
스겜 22K 21K 스겜요.
아, 뭐야, 또 할 거야? 그만해. 씨발,
아니?
오케이.
힘들어 죽겠어.
나도 피곤하다.
그만해. 그래.
아.
수고했어.
아, 9연 8연승 했네.
8연승 했다. 8연승. 8연승.
아, 야, 골든네요. 너 나랑 그거 한번 하자.
뭐?
벽 한 번만 하자. 다무 대 호타루.
나갔는데?
아.
그렇다면 답은 뒤님이다.
와.
저 껐는데요? <laughs>
아, 뭐야, 이 사람들.
맞아.
나도 꺼야겠다.
오늘은 되게 오래 하셨네요.
게이지네.
그러게요. 맨날 12시면 집 가는.
그니까요, 맨날 12시에
요즘에
너 신데렐라였다며?
집에 가시면서.
그래.
내일 하루 종일 자야지. 바이.
수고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라.
네, 뒤님 빠이빠이.
수고했다. 이제 뭐 할 거예요?
글쎄요. 뭐야.
아,
뭐야, 불조 왜, 나, 불조 왜 또 들어왔어?
어? 아, 나 집 가는 중이야.
<laughs>
밖에서. 끈적끈적.
그냥
진짜
아니,
가.
어지간히 심심했나 봅니다.
어?
<laughs>
어지간히 심심했나 보다, 진짜. 어지간히 심심했나 보다.
아니야, 이거 피방에서 집 가는데 20분 걸려, 걸어서.
너는 빨리 가.
오케이, 빠이빠이.
네.
그래. 내일 봅시다, 아저씨.
수고하셨습니다.
냉면.
내일 봐요.